안녕하세요. 이원준입니다. 이번에 위포트에서 스카우트한 특 S급 강사예요. 호날두가 최근에 이적을 했죠. 레알 마드리드에서. 제가 거의 뭐 호날두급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인지적성 시험 최고의 전문가로서 어떻게 공부를 하면 여러분들이 성공할 수 있는지 그 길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는요, 처음에 미트 디트 시험에서 전국 언어 수석을 했어요. 화학도 수석을 했고요. 그래서 뭔가를 빠르게 공부하는 건 제 이제 가장 잘하는 분야라 할 수 있는데요. 사실은 이 NCS 의사소통 능력도 뭔가를 보고 빨리 정보 처리를 하셔야 되는 그런 영역이에요. 제가 근데 학원을 돌아다니면서 수업을 듣다 보니까 너무나 실제 수험생들이 원하는 것과 동떨어진 강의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생각을 했어요. 내가 만약 강의를 한다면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런데 수석을 하면서 제가 강의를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정말 열심히 가르쳤어요. 처음에 조그만 소규모 그룹 과외를 했었는데 거기에서 수석이 나왔어요. 그 후에 또 학원에 스카웃이 돼서 가르쳤는데 해마다 수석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1타 강사가 됐습니다. 그래서 수능 쪽과 이 로스쿨 쪽에서 1타 강사가 됐고 또 이 미트와 디트 쪽에서도 또 피트 쪽에서도 계속 1타 강사였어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 이런 좋은 성과가 나왔을까요? 저는 제 제자들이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사실은 이제 이 강사 입장에서는요, 이 제자들 자랑할 때 너무 막 기뻐요. 근데 이 제자들이 어떻게 성공했는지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의사소통 능력이라고 하는 이 NCS 시험은요, 사실 수능 국어 본질적으로 다르지 않고요. 리트나 미트 같은 시험과도 본질적으로 다르지 않습니다. 미트, 리트, CSAT. CSAT가 뭔지 아세요? 수능이에요. 수능을 영어로 CSAT라고 해요. 또 여러분 PSAT도 잘 아시죠? PSAT. 그리고 NCS 다 정보 처리 능력을 물어보는 시험이에요. 그래서 정보 처리 능력, 다시 말해서 정보를 얼마나 빨리 처리하느냐, 이걸 물어보는 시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문제가 요구하는 걸 잘 알고 그 능력을 길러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시험장에 들어가면 나는 정보를 처리하는 기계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게 인지과학의 기본 전제이기도 하거든요. 대전제예요. 나는 정보를 처리하는 기계다. 그렇게 문제를 푸셔야 여러분이 불필요한 생각을 하지 않고 바로 이제 정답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런 공부를 할 때 자칫 잘못하면 지식을 배워야 돼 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지식을 배우는 시험 아니란 말이에요. 이 시험은 여러분들한테 능력을 요구합니다. 자, 이 시험은 북쪽으로 가길 요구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남쪽으로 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무리 열심히 노력한다 하더라도 성공할 수 없겠죠. 여러분들이 원하는 건 노력해서 성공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다면 북쪽으로 가야 됩니다. 능력으로 가야 돼요. 지식으로 가면 안 되고. 그래서 제가 제 제자들 얘기를 좀 말씀드릴게요. 이 바꾸지 않으면 모르는 신세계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요, 지금까지 이 NCS 의사소통 능력은 그냥 비벼서 풀 수 있는 시험인 줄 아셨을 수도 있어요. 그냥 강의는 필요 없다 생각하셨을 수도 있어요. 어떻게 생각하면 제 10년간의 강의 경력이 그렇게 생각한 것에 맞서 싸우면서 이 시험에도 정말 좋은 길이 있다는 걸 알려드리는 것이었거든요. 이걸 모르면 너무 안타까워요. 제 아는 한 학생 중에서는요, 제 강의를 어떻게 들었는지 물어보니까 옛날에 어떤 선생님이 그냥 무조건 많이 풀라고 그랬대요. 마르고 닳도록. 그래가지고 책을 이만큼 국어 문제집을 풀었는데도 5등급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가 연대 앞에 가서 이 책을 쌓아놓고 1인 시위를 했어요. 어떻게 하면 문제를 잘 풀 수 있는지 알려달라고요. 그때 지나가던 로스쿨 학생 하나가 이원준 강의를 들어라 이렇게 말해서 저한테 왔다 그러더라고요. 실제로 학생들을 이제 만나다 보면 참 다양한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친구들을 보면 시험을 잘 못 본 친구들은요, 자존감도 낮고 굉장히 표정이 어두워요. 이번에 수능에서 만점을 받은 전국 수석을 한 친구도요, 박문석이라는 친구인데요. 작년 4월만 하더라도 표정이 되게 어두웠었어요. 꿈도 작았고요. 그런데 그 친구가요, 열심히 노력을 하더니 어느 순간 갑자기 성적이 확 오르더라고요. 저는 그걸 보면서 이제 이런 시험, 적성 시험들은요, 어느 정도 이 물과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물은요, 처음에 끓일 때 바로 끓지 않아요. 그쵸? 좀 시간이 지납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갑자기 부글부글 막 끓기 시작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들겠지만 그걸 포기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박문석이라는 친구도요, 지금 서울대 경영대에 합격했는데 앞으로 서울대 로스쿨 하겠다고 말하는데 표정이 정말 밝아졌어요. 전 너무나 기분이 좋습니다. 제자들을 보면요, 그런 걸 참 많이 느껴요. 예를 들어서 제가 가르쳤던 김세윤이라는 제자는 삼수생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해도 안 돼요. 수능 국어도 잘 못했어요. 그랬었는데 수석했어요. 그래서 의대에도 수석으로 들어갔어요. 지금 의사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친구는 저 외국에서 왔는데요. 그래서 이제 우리말 잘 못해요. 그랬는데 그 친구 차석했어요. 서울대 로스쿨 차석으로 들어갔습니다. 저는 화학공학과를 나왔는데요. 이공계라서 다른 친구들보다 못해요. 그 친구요, 서울대 로스쿨에 수석으로 들어갔습니다. 얼마든지 제대로 된 방향으로 연습하면요, 여러분들의 과거는 극복될 수 있는 것이고 그게 여러분 발목을 잡지 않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시작을 하지 않고 처음부터 자신의 한계를 여러분 스스로가 정해놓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노력을 하더라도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친구처럼 이렇게 쌓아놔도 안 되는 친구들이 있어요. 왜죠? 방향을 잘못 잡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걸 보면 제가 정말 강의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치과의사 면허가 있지만 제가 치과의사 일을 하지 않고 이걸 하는 이유는 이게 저한테 큰 보람과 기쁨을 주기 때문에 그래요. 이 치과의사는 우리나라에 25,000명이나 있지만 이걸 제대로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우리나라에 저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어떻게 하면 보다 효율적이고 이 수험에 맞게 공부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우리의 핵심은 정보 모델링입니다. 여러분들이 글을 읽어 나가시면서요, 이 글에서 요구하는 바가 무엇인지 알아야 돼요. 요구하는 사고방식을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 다음에 그 내용에 맞게 여러분들이 훈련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열심히 노력하더라도 이 밑이 깨진 항아리에는요, 아무리 물을 부어도 이게 다 새어나갈 뿐이에요. 먼저 항아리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항아리라는 게 뭐냐? 생각하는 형식이에요. 그래서 출제자들은요, 항상 문제를 만들 때 적성시험을 문제를 만드는 사람들은요, 틀린 단어를 만들어요. 그래서 맞는 문장을 먼저 만들어 놓고 나서 어떤 단어를 틀리게 바꿔요. 망가뜨린다고 하는데 망가뜨리는 방식이 똑같아요. 형식이 똑같아요. 그래서 내용은 달라져도 항상 형식이 같단 말이에요. 그 형식을 알아야 여러분들이 공부에 가속도가 붙어요. 그걸 모르면 이 시험이 얼마나 무한한 영역을 공부해야 되는지 말도 못하거든요. 별의별 게 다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 반복되는 거, 불변의 것은 형식이구나, 이걸 아는 순간 새로운 신세계가 열린다는 겁니다. 그럼 공부해야 될 내용도 줄일 수 있고 여러분들이 더 성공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실제로 시험만 잘 보는 것이 아니라 이게 모든 적성시험에 일관되게 적용되는 단 하나의 원리인 동시에 실제로 여러분들이 업무를 할 때도 사용해야 되는 원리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단 하나의 일관된 도구로 문제를 푸는 것이 우리들의 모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글을 읽어가시면서 아, 틀린 단어를 찾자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문제를 풀면요, 여러분들은 이 출제자가 요구하는 사고방식을 여러분의 것으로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그 NCS 강의에서 이 의사소통 능력에서 모듈 학습은 여러분이 각자 읽으시고요. 대표 기출 동형 문제, 적중 예상 문제, 실전 모의고사를 풀 텐데 전부 다 일관된 방식으로 풀 거예요. 그래서 이 일관된 방식을 보시면서 이러한 문제로 푸는 방식을, 제 스스로가 수석 출신이잖아요. 수석들이 문제를 푸는 방식을, 그리고 그동안 검증된 방식을 여러분 것으로 만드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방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짧은 시간에 주어지더라도 고득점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 놓이더라도, 어떤 컨디션에 놓이더라도 여러분들이 안정된 고득점을 받으실 수 있도록 이 훈련 과정을 잘 거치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